예쁘다. 예뻐.
원래 날씨가 뇌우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이렇게나 지금 맑은 날씨가 펼쳐지고 있어요. 어딜 가나 비둘기가 많습니다.
와, 비둘기 진짜 많네요.
진짜 많아요. 여기를 들어가서 뭔가 털어보려고요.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는 구찌 매장에 왔고요. 가방과 신발을 샀어요. 지금 포장을 해주고 계세요. 신발도 그렇고 특히 가방이 진짜 헤이즐스러운 가방이거든요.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행복하다.
<laughs> 신났어.
아니, 너무 좋은 걸 진짜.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생각보다 엄청 친절하고.
맞아, 맞아.
와, 진짜 귀엽다.
스누피.
스누피. 어, 진짜 귀엽다. 여러분, 사실 제가 방금 전에 자빠졌거든요, 걸어가다가.
이뻐. 비밀인데.
음, 자빠지고 나서 이렇게 다시 쇼핑에.
진짜 아무렇지 않게 일 초만에 일어나셔가지고.
지금 구찌 코스메틱이 있다 그래서 뽀송뽀송한 질감이랑 약간 글로시한 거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 향수도 진짜 향 너무너무 좋고 약간 구찌 털이 아닌가 싶네. <laughs> 리실라. 요즘 올해 트렌드 컬러가 이런 네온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 네온 컬러에 시강당해서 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이걸 보고 들어왔는데 요 디자인의 핑크 컬러를 샀고요. 좀 여기저기 무난하게 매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어떤 신발을 샀냐면요. 짜자잔! 요걸 샀어요. 이거 오, 너무 예쁘다. 얘가 다 스와로브스키 하나하나 수제로 만든 거래요. 아, 너무 좋아. 또 득템했습니다, 여러분. 아,
<laughs> 저기요.
아, 이거 뭔 소리야?
어제 허, 허리 다치신 분.
맞아요. 어제 너무 졌어. 나 허리 진짜 아파요. 그래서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어떡해.
그래도 쇼핑할 거니까 살아날 거예요, 곧. 그래도 산드로에서 건졌다고요. 이건 진짜 잘 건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아! 지금 쇼핑을 딱 마치고 애기네, 애기. 완전 애기야. 아무튼 여러분, 저는 쇼핑을 끝마쳤고요. 그리고 오늘이 정말 공식적인 <laughs> 공식적인 마지막 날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쇼핑 봉투 보이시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지금 호텔에 한 무더기 더 쇼핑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스까지 갖고 가나 몰라? 저는 이제 지아랑 하늘이 만나러 그리스로 넘어갈 거거든요, 내일. 너무너무 성공적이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 어, 제 인생에 뭔가 남을, 기억에 남을 것만 같은 그런 밀란 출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거든요.
뷰티 유튜버의 삶이란.
이게 현실이거든요. 아유, 힘들어. 안녕.
손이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짜라라라. 아우, 하이 텐션 힘드네요, 여러분. 사실 마음은 하이 텐션인데 지금 피곤도가 정신력이 하이까지는 아니거든요. 오늘이 밀라노 출장의 마지막 날이고요. 내일 아침이면은 이제 저는 헤로와 하늘이랑 지아를 만나러 그리스로 떠납니다. 알찬 그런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그리고 또 알차게 쇼핑을 했는데 이렇게 다 쇼핑을 하고 나니까 진짜 쇼핑도 진짜 체력전이라고 이 많은 물건들 이렇게 들고 다니라고 죽는 줄 알았거든요. 지금 너무 피곤해서 씻고 빨리 자고 싶은 마음인데 여기 밀라노에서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은 밀라노 쇼핑 하울입니다. 뿅! 여러분, 좀 소음이 많이 잡힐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호텔 밖에서 엄청난 파티가 펼쳐지고 있거든요. 여기 시간으로는 지금 밤 열두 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오늘부터가 패션위크, men's 패션위크가 시작이래요. 그래서 지금 밖에서 막 파티 막 하고 있고 막, 막 뻔뻔 막 이런 소리 들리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이런 현장감을 살려서 같이 즐겨보자고요. 어쨌든 잡음이 약간씩 섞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쇼핑한 물건들 언박싱하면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입고 있는 이 겐조 티셔츠를 보여드릴게요. 밀란에 와서 산 건 아니고요. 인천공항 면세에서 산 거예요. 면세점에 있는 겐조 매장에서 산 건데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줬고요. 제가 지금 머리가 핑크색으로 바뀌었잖아요. 사실 핑크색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핑크색 물건 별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핑크색을 갖고 있는 거는 로즈하죠. 근데 뭔가 머리가 핑크로 바뀌고 나니까 핑크 관련된 물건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따가 보시는 물건들도 좀 핑크핑크한 애들 있거든요. 머리에 맞춰서 뭔가 또 코디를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핑크가 눈에 들어와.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어때요? 예쁘지 않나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에스 사이즈고요. 저한테 진짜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머리 컬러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쁘죠?
올 여름 아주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구찌 아이들을 먼저 언박싱을 해볼게요. 짜잔! 첫 번째 언박싱 구찌. 얘는 구두예요. 일단 한 짝 한 짝씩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요. 또 머리 컬러에 맞춰서 신발도 핑크는 아닌데 약간 sky blue, blue 이런 계통이 또 제 헤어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짜잔! 예쁘죠? 그리고 저는 원래 구두파가 아니에요. 집에 운동화는 엄청 많은데 구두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막상 구두를 신어야 될 일이 생길 때는 구두가 없어서 되게 난감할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좀 마음 먹고 구두를 몇 켤레를 사줘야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구매해준 첫 번째 구두. 색깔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제가 구두를 못 신는 이유가 이 힐 때문이거든요. 근데 얘는 뒤에 힐도 높긴 하지만 앞에 갑옷이가 되게 두툼하게 있어서 별로 굽 차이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착용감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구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신고 오래 걸어봐야지 그 구두가 진짜 편하냐 안 편하냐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얘가 감히 정말 편해요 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한번 신어보고 착용감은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일단 딱 그냥 이 아이 위에 올라탔을 때는 안정감은 있었어요. 그래서 행사 같은 데는 자주 자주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제발 걸어다니는데 발에 무리 안 가고, 물론 무리가 아예 안 가진 않겠지만 제발 편했으면 좋겠어. 내 말 듣고 있지? 너네 편해야 돼. 첫 번째로 구찌에서 구매한 구두였습니다. 두 번째 구찌 언박싱을 해볼게요. 약간 구찌 미니 하울 같은 느낌이다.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부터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거였는데 한국보다 확실히 훨씬 저렴하긴 하더라고요. 여기 밀란이 훨씬 더 저렴하길래 구매한 거. 얘는요, 옷이에요. 아니 이거는 진짜 컬러감이 다 했다? 근데 또 막상 이렇게 예쁘다고 하고서 골라보니까 얘 역시도 제 헤어 컬러랑 약간 맞춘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쵸? 제 헤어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 핑크 머리랑 이 스카이 블루 느낌이랑 가디건 너무 예쁘죠? 약간 애쉬빛을 띠는 그런 블루 컬러예요. 그냥 쨍한 블루, 뭐 스카이 블루 그런 블루가 아니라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한번 입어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이백사십만 원 정도로 들었던 것 같은데 훨씬 싸더라고요. 여기서 한 백만 원 정도가 쌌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관세 내고 감면 받고 해도 한국보다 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개이득이다 싶어갖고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어, 안에 겐조 티랑도 잘 어울린다. 오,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 안에 겐조 티셔츠도 핑크 컬러가 약간 애쉬 핑크 컬러거든요. 약간의 애쉬 빛깔을 띠는? 그렇다고 너무 탁하지 않은 컬러의 핑크예요. 근데 그 위에다가 지금 이 애쉬 톤의 블루 가디건을 입으니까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내 바지 에러다. 밑엔 잠옷입니다, 여러분. <laughs> 밑엔 봐주지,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소매 롤업해서 입어도 이쁘고요.
오픈해서 입어도 이쁘고 이 잠갔을 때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요 가디건을 입고 흰색 부츠컷 바지나 스키니진을 입으면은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 단추 있잖아요. 저는 얘를 일부러 안 잠거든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한쪽만 이렇게 언발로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고 한쪽은 이렇게 좀 내려오게 이런 식으로 해서 코디를 해요. 이렇게 입으면 조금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어때요 여러분? 저 잘 산 것 같아요? 오, 구찌 가디건을 입고 이렇게 있으니 뭔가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 핑크 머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 잘 샀네. 대만족. 이제 바로 이어서 다음 구찌를 보여드릴게요. 가장 대형 구찌 얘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엄청 크죠? 엄청 큰 가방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거에 관련된 사연을 말씀드리자면은 살 계획이 없었고요. 하지만 너무너무나도 헤이즐을 홀릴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의 그런 화려함을 담고 있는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가방이었습니다. 얘 역시도 제 헤어 컬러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짜잔! <gasps> 여러분 진짜 화려하죠? 그리고 되게 커요. 이 크기 보세요. 제 몸통보다 더 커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요번 이천십구 년도 트렌드 컬러가 네온 컬러잖아요. 또 그게 트렌드에 맞게끔 트렌드 컬러로 이렇게 테두리에 포인트를 줬어요. 그 네온 핑크인 거 보이시죠? 그리고 가운데에 이렇게 구찌 요 시그니처인 요 라인이 있고 여기 또 구찌 시그니처인 호랑이가 있고, 그리고 제가 또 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패턴! 이 꽃 패턴 어쩔 거야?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는 가방 조그만 거 되게 싫어해요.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알거든요. 조그만 가방이 아예 없어요. 많이 많이 챙겨서 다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즈아 가방 공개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제 가방이 얼마나 도라에몽 가방처럼 수많은 물건들을 가지고 다니고 그 수많은 물건들이 나오는지 이미 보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가방은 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크고 실용적입니다. 짜잔! 이렇게 파우치가 달려있어요. 좀 중요한 물건 같은 경우 뭐 지갑이나 아니면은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공간에서 막 돌아다닐 수가 있으니까, 굴러다니거나 그러다가 잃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넣어서 다니라고 쪼매난 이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는 또 따로 뛸 수가 있어서 떼어서 약간 클러치처럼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아. 음, 색감 너무 예쁘죠? 봄이랑 여름에 너무 잘 들고 다닐 법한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꾸준히 한창 또 잘 들고 다녀줄 예정입니다. 세 번째 구찌 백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네 번째 구찌는요, 이거는 화장품이에요. 코스메틱인데 구찌에서도 립스틱이 나와요. 립스틱이랑 향수가 나오는데 제가 립스틱 두 컬러를 구매를 했거든요. 다양한 컬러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패키지적인 면에서 조금 아쉬웠어요. 저는 구찌 코스메틱이라고 했을 때 진짜 구찌 특유의 그런 화려함을 가득 담고 있는 패키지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무난무난한 그런 패키지였습니다. 저는 뭐 립스틱 퀄리티 그런 거 생각 일도 안 했고요. 그냥 이 패키지 때문에 구매를 한 거예요. 짜잔! 그리고 구찌 립스틱이 글로시 라인이 있고 새틴 라인이 있고 립밤 라인이 있는데 저는 새틴 라인에서 한 컬러 구매하고 글로시 라인에서 한 컬러 구매하고 해서 이렇게 두 컬러를 구매했어요. 이거는 글로시 라인이에요. 컬러는 이런 hot pink, 제 헤어 컬러에 맞는 이런 또 hot pink를 구매를 했네요. 이 립스틱의 퀄리티라기보다는 패키지를 보고 구매했다는 점. 하지만 패키지가 뭐 엄청나게 뭐 예쁜 정도는 아니라는 점. 그 다음에 이거는 새틴 라인인데요. 새틴. 음, 그냥 패키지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엄청 더 화려화려 골드골드한 그런 패키지를 원했었는데 약간 꽃무늬가 각인이 되어 있는 그런 패키지고요. 컬러는 좀 예뻐요. 예쁜 코랄이에요. 얘는 발림성도 괜찮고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가 아니라 좋아야지 퀄리티. 구찌인데 퀄리티가 나쁘면 쓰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발라서 발색 보여드리기는 조금 아까우니까 제가 다음에 메이크업 튜토리얼에서 아니면 겟레디윗미에서 그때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찌에서 구매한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립스틱, 구두, 어, 가디건, 그리고 뭐 샀지? 어, 가방. 이렇게까지는 뭐 구찌 미니 하울 정도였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탈리아에 왔는데 이탈리아 로컬 브랜드 정도 하나 정도는 내가 구매를 해야겠다 싶었거든요. 예쁘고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은데 제가 여행으로 온 게 아니라 출장으로 온 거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은데 너무 아쉽게도 다 둘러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지만 제가 어마어마한 브랜드를 하나를 발견해서 거기서 제가 두 가지를 사왔거든요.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이탈리아 로컬 브랜드는 바로 르실리아라는 브랜드예요. 신발 브랜드예요, 여러분. 제가 여기에서 신발 두 켤레를 샀거든요. 진짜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걸요? 너무 예뻐서. 이거 여기는 꼭 봐야겠다. 아무리 바빠도 여긴 들어가서 구경해야 돼 하고서 들어왔던 곳인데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매장 앞에 이렇게 디피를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그 디피가 눈이 부셔요. 막 눈이 멀어. 너무 예뻐서. 짜잔! 여러분 눈부시죠? 어이쿠 눈부셔. 이게 전부 다 스와로브스키거든요? 어저께 에스티로더 행사 때문에 정말 살 수밖에 없었던 구두였어요. 제가 입어야 되는 의상에 너무 잘 어울리는 구두였거든요. 이 정도의 굽은 힘든데 이 정도는 그래도 한 반나절 정도는 참고 신을 수 있는 것 같아. 이 영롱영롱함 보이시죠? 어... 처음에 신었을 때 착화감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다.
잘 산 것 같아. 저는 워낙 이제 행사를 많이 다니니까 구두가 음, 필요하긴 하거든요. 행사장에 뽕 뽑고 신고 다닐 제품이에요. 음, 뭐 신데렐라 유리구두 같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몇 켤레 안 만드나 봐요. 이게 수작업이어서 사이즈가 있을 때 가져가는 게 진짜 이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제 사이즈가 있었어요. 이것도 너무 잘 산 개이득인 구두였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그 다음이 똑같은 브랜드 르실리아에서 구매한 요거는 운동화예요. 근데 제가 처음에 어, 쇼윈도에서 얘를 보고선 제가 그 매장에 입장을 했던 거였거든요. 정말 유니크하고 독특하고 사실 그렇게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운동화가 아니에요. 어우, 신발 냄새. 짜잔! 여기 뒤에 굽 보이시죠? 디자인을 너무 잘했어. 그리고 실제로 이거 신어보면 착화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다 스와로브스키거든요. 여기도 스와로브스키, 여기, 여기도 스와로브스키. 그리고 이 컬러는 베이비 핑크 컬러입니다. 제가 삼십육 사이즈를 샀는데 삼십육 사이즈가 딱 전 세계에 열 켤레밖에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뭐야 도대체. 열 켤레밖에 안 만든다고? 그래서 바로 샀어요. 그만큼 어, 되게 희소성이 있는 거기도 하고 값어치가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직원분께서 또 뭐라 말씀하셨는데 아리아나 그란데가 신었던 그런 신발이래요. 아리아나 그란데가 여기 브랜드 신발을 엄청 잘 즐겨 신나 봐요. 근데 이렇게 디자인에만 중점을 두다 보면은 실용적인 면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실용성도 잡고 디자인도 잡고 진짜 박수 쳐주고 싶은 운동화예요. 또 맞춰서 입으려고, 머리에 맞춰서 입으려고 또 이렇게 또 이 핑, 이런 핑계 대면서 또 사는 거죠, 여러분. 그쵸? 뭔가 핑계거리가 있어야지 또 쇼핑을 하는 거니까. 인터넷에 치면 나올지 모르겠다. 여러분들 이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면 한번 검색해보세요. 이거 말고도 진짜 너무 예쁜 신발들이 진짜 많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스와로브스키가 총총총 박혀있고 디자인적인 면에서 굉장히 유니크하긴 하지만 불편하지 않아요. 가격대가 막 엄청 저렴하진 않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 돈으로 백만 원 정도였던 것 같고요. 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정도 선입니다. 근데 이렇게 스와로브스키로 장식되어 있다는 걸 감안을 하면은 가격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르실리아라는 이탈리아 로컬 브랜드에서 득템한 두 가지 신발이었습니다. 꺄! 이제 마지막입니다. 짜잔! 산드로에서 가죽 자켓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 산드로. 어, 몰랐는데 산드로도 이탈리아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보다 훨씬 저렴해요. 저렴한 것도 저렴한 건데 거기다 플러스 세일을 하고 있길래 이거야말로 정말 가격적인 면에서 엄청난 득템을 하고 온 아이다 싶은 친구예요. 가죽 자켓이 사실 저렴하기 쉽지 않은데 그것도 퀄리티가 높은 가죽 자켓은 더욱이나 그렇거든요. 정말 잘 샀어요. 짜잔!
이렇게 수술이 달려있는 가죽 자켓입니다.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가죽 자켓의 디자인이 아니거든요. 여기 가슴에 달려있는 수술과 밑단에, 그리고 소매, 그리고 여기 소매 안쪽에. 얘가 지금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진짜 말이 돼? 사십 퍼센트를 세일하고 있었거든요. 사십 퍼센트 세일해서 한 사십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이런 가죽 자켓을 사십만 원 주고 사는 건 진짜 엄청난 이득이거든요. 백만 원 넘어야 돼 원래. 짜잔! 이런 느낌이에요. 아, 지금 바지가 에러여갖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수술. 가죽 재질도 너무 좋고 가죽이 되게 부드러워요. 질긴 가죽이 아니라 엄청 부들부들한 가죽이고요. 활동하기도 너무 편하고 약간 박시한 느낌이어서 되게 시크하게 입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어떻게 또 코디할 생각을 했냐면은 나중에 정말 하이 실종 룩으로 짧은 그런 음, 똑같은 가죽 재질의 블랙 팬츠를 입어주고 다리를 내놓는 거죠. 그 다음에 thigh-high 부츠를 딱 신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입으면은 진짜 엄청 시크하고 예쁠 것 같더라고요. 올 가을에 그렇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해서 산드로까지 이태리에서 구매한 쇼핑 하울이 끝이 났어요 라고 해야 되나? 잠시만요, 여러분. 사실은 끝은 아닙니다. 여기 <laughs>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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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여기 망고랑 안 가려고 해도 보이면 일단 들어가야 되고, 일단 들어가면 삼사십만 원은 그냥 쓰고 나오는 것 같아. 아, 여기야말로 진짜 개미지옥이에요. 세포라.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있거든요. 일단 세포라에서 구매한 화장품들은 제가 따로 보여드릴 거예요. 구매한 이 화장품들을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콘텐츠로 보여드릴 거라서 요거는 일단 보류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예 들어가지 말아야지 한 번 들어가면은 또 뷰티 유튜버니까 이런 식으로 사게 되더라고요. 이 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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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고에서는 액세서리 위주로 많이 샀어요. 일단 가격이 우리나라에 비해서 너무 저렴해. 안 살 수가 없었어. 벨트입니다. 벨트인데 여기 벨트 디테일 보이시죠? 조개류들이 이렇게 총총총총총총이 박혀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또 바로 이제 그리스로 넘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스에 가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좀 많이 구매를 했어요. 짜잔! 요 소라 귀걸이. 바로 내일부터 그리스 가서 열심히 하고 다닐 예정입니다. 어, 얘도 너무 예쁘더라고. 이거 막판에 집었어. 짜잔! 너무 예쁘죠? 요거는 대리석 소재인데요. 되게 독특하죠? 이것도 그리스 산토리니 같은 데서 귀걸이 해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 또 여름 하면 또 이런 귀걸이가 빠질 수 없죠. 밀집 스타일의 귀걸이입니다, 여러분. 요런 친구들은 딱 해준 다음에 챙 넓은 밀집 모자 써주고 하얀 롱 원피스를 입어주면은 예쁘겠죠, 여러분? 그렇게 코디하려고 또 샀어요. 아, 또 이 반다나는 나는 왜 이렇게 많이 사는지 모르겠다. 얘는 뱀피 패턴의 반다나거든요. 수많은 반다나들 있지만 뱀피가 없더라고요. 그 핑계로 사줬습니다. 스카프로도 활용 가능한 반다나예요. 요거 사줬고, 요거는 그냥 색감도 너무 예쁜데다가 신어보니까 착화감이 진짜 너무 끝내줘갖고 샀어요. 여기가 진짜 되게 편하더라고요. 쪼임도 없고 완전 슬리퍼처럼 신고 다닐 수 있을 용도의 그 색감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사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이렇게 해서 저의 하울이 끝이 났어요. 일단 이탈리아 밀라노에서는 이렇게 쇼핑을 했고요. 헤로하랑 그리스 가서 그리스에서 또 쇼핑을 얼마나 하게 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정말 괜찮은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구매를 해서 그건 또 따로 그리스 하울편으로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와서 또 디즈니 스토어를 들렸거든요. 밀란에도 디즈니 스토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즈니 스토어에서 또 제가 어마어마한 물건을 또 구매했기 때문에 그것도 또 디즈니 하울로 따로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너무 신나죠? 하울이 막 넘쳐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저 헤이즐이 이태리 밀란에서 구매한 쇼핑 하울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저 너무너무 행복한데 이 짐들을 다 어떻게 지금 캐리어에다가 포장을 하고 싸야 되나 지금 굉장히 난감합니다. 가끔씩 세관 신고하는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정말 꼼꼼히 잘하고 있습니다. 안 하면 안 돼요. 이렇게 구매하는데 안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laughs> 너무 갑자기 급 마무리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 영상을 다음으로 해서 우리 또 헤로하 콘텐츠가 쭉쭉쭉쭉 나갈 거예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아직도 아직도 헤이즐을 구독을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과 그 옆에 있는 알람 버튼도 꼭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 헤이즐은 뷰티와 패션을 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제 <laughs> 인스타그램 헤이즐 메이크업도 꼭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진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빨리 씻고 얘네들 포장하고 빨리 자야겠어요. 내일 또 아침 일찍 또 그리스로 넘어가야 되니까. 그럼 여러분 굿밤 하시고요. 네, 굿밤 하세요. <laughs> 뭐야. 그럼 여러분, 우린 또 다음 재미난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 안녕!